저는 캄보디아 목자 김정숙 권사입니다. 저희 남편은 송도범 성도님 학습식에 대해서 간증하려고 합니다. 작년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입니다. 남편이 예수 영접과 학습 받는 해로 자꾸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영접은 극동방송국에서 전하여서 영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함께하는 시간에 그 감격스러운 순간에 저를 증인으로 삼으셨습니다. 남편은 십팔 년 이월 달부터 교회에 출석을 하였고 한결같이 어쩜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은데 주일 오전 예배만 참석을 합니다. 처음 모임 때 남편에 대해 이야기를 하였더니 박정원 장로님께서 권사님 결단하시고 작정기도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도전이 되어서 팔월 마지막 주부터 구월 한 달 새벽 예배를 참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둘째 주일에 남편과 점심 식사를 하러 가는 도중에 당신은 참 한결같다. 교회에 나왔으면 교회 방식이 있고 목사님 사역에 힘이 될 수 있는 방법은 하라고 하면 된다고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장로님 부부와 함께 식사 교제를 하면 어떨까 하였더니 시큰둥하게 그래요, 밥 먹는 게 뭐가 어렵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짜지 진짜지 알았어 하면서 일사천리 곧바로 장로님께 연락을 드려서 식사 약속을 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여섯 시에 평소에도 워낙 남편이 이런 말들을 싫어하여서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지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가능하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당일날 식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권사님께서 몸이 아프셔서 참석이 어렵다고 하셔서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을 하였더니 그럼 다음에 하지 그래 하길래 어떻게 잡은 기회이고 그 마음이 변하여서 다음에 할 수 있는 상황이 올지 몰라서 음식은 다 준비되었고 다음에 하더라도 오늘 그냥 하자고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초대하면 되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목사님께 연락을 드리고 다행히도 약속이 없다고 하여서 목사님을 장로님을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앙하면서 남편이 있을 때 난생 처음 우리 집에 목사님과 장로님이 계시는 게 상상도 하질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너무 감사하였습니다. 남편의 마음이 조금씩 열려지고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의 사역이 잘하든 못하든 주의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참고 견디다 보니까 제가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도움으로 우리 교회에서 예수영접 모임을 십이월 이십삼일 하였고 십이월 이십사일 최종 학습받는 날로 여기고 있었는데 그만 남편 회사가 장비 교체를 하여서 출근을 하였고 삼십일일에는 장성에서 교육받고 있는 아들 응원차 간다고 또 미뤄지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새해 이십사년 십일월 칠일 송도범 성도님이 학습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섬김으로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부리기 전에 내가 응답하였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월 십삼일 처음으로 부부 목장에 나가게 하시고 다른 부부와 믿음으로 소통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남편은 목자, 저는 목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송도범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목사님, 여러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